여러분 상상해 보셨나요? 세계 경제를 쥐락펴락하던 강대국 미국에서 식량 부족으로 거리에 폭동이 일어나는 상황을요. 맙소사 믿기 어려운 현실이 지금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가뭄과 예측 불가능한 이상기후는 옥수수 벨트를 불모지로 만들고 비옥했던 대지는 갈라진 채 숨을 헐떡였어요. 정부의 무능한 대처는 기름을 부은 격이었죠. 한때 풍요의 상징이던 미국은 이제 생존을 걱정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마트 앞에서 며칠 밤낮을 새며 줄을 서고 굶주림에 지쳐 쓰러지는 이들이 속출했습니다. 슈퍼마켓 진열대는 텅 비어버렸고 식량 창고는 바닥을 드러냈죠. 전 세계가 패닉에 빠진 이때 도대체 누가 이 절망적인 상황을 바꿀 수 있을까요? 그리고 과연 기적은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2025년 여름 미국은 전례 없는 재앙에 휩싸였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폭염과 가뭄은 옥수수 벨트라 불리던 중서부의 광활한 농지를 황량한 흙먼지 날리는 사막으로 변모시켰어요. 뜨거운 태양 아래 메마른 옥수수 줄기들은 갈색으로 시들어갔고 한때 황금빛으로 물들던 밀밭은 메마른 풀더미로 변해버렸습니다. 전국의 곡창지대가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면서 밀 생산량은 무려 반토막이 났고 식량 공급망은 완전히 마비되었습니다. 뉴욕의 고급 식료품점부터 캔자스 시골의 작은 마트까지 진열대는 텅 비어 먼지만 쌓여갔어요. 식료품 물가는 지난 5년간 무려 28%나 폭등했고 트럼프 행정부의 연방 예산 삭감으로 10억 달러에 달하는 식량 지원금이 끊기면서 저소득층은 말 그대로 죽음의 문턱에 내몰렸습니다. 도시 빈민가에서는 굶주림에 지쳐 쓰러지는 노인들과 아이들이 속출했고 푸드뱅크 앞에는 새벽부터 시작된 수백 미터의 줄이 며칠 밤낮으로 이어졌습니다. 사람들의 얼굴에는 절망과 분노, 그리고 과연 내일 먹을 것을 구할 수 있을까 하는 깊은 불안감이 드리워져 있었죠. 한때 풍요의 상징이던 미국의 이미지는 사라지고 이제는 극심한 혼란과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만이 가득했습니다. 시민들의 불안은 곧 폭발적인 분노로 변했고 밥 달라, 우리의 식량을 돌려달라 외치는 시위대가 백악관 앞을 가득 메웠습니다. 사회 전체가 불안정한 상태에 놓였습니다. 곳곳에서 약탈과 폭동이 발생하며 치안은 붕괴 직전이었죠. 언론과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경고했습니다. 이대로라면 미국은 국가 안보를 위협받는 최악의 상황에 직면할 겁니다. 지금 당장 특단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어디에서도 희망적인 해결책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정말로 끝장나는 걸까요? 인류 역사상 가장 부유했던 나라의 뼈아픈 몰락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절망의 그림자가 미국 전역을 덮쳤을 때 미국 정부는 급히 상황을 수습하려 했습니다. 대통령은 대국민 담화를 통해 국민들을 안심시키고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며 비축된 식량을 풀고 해외에서의 긴급 수입을 늘리겠다고 발표했어요. 하지만 이미 망가진 식량 생산 시스템과 붕괴된 유통망으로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턱없이 부족한 식량은 가격만 천정부지로 끌어올렸고 국민들의 분노는 더욱 거세졌습니다. 백악관은 최후의 보루라 생각하며 전통적인 우방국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유럽연합, 캐나다, 호주 등 세계 주요 곡물 생산국들의 긴급 특사를 파견했죠. 우리의 오랜 동맹국들이여, 위기에 처한 미국을 도와주시오. 우리에게 식량을 그리고 이 위기를 극복할 방법을 알려주시오. 미국의 요청은 간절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너무나 냉혹했습니다. 유럽연합은 자국 내 식량 안보가 우선이며 예측 불가능한 기후 변화에 대비해야 한다며 애매모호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캐나다와 호주 같은 주요 곡물 수출국들도 자국민 우선 공급을 내세우며 사실상 등을 돌렸습니다. 그들의 대변인들은 하나같이 무거운 표정으로 유감이라는 말을 되풀이할 뿐이었죠. 심지어 일부 국가들은 미국의 절박한 상황을 악용해 폭등하는 곡물 가격을 덤으로 얹어 고가에 판매하려 했습니다. 과거 페루가 불법 조업과 마약 밀수선으로 해양 안보 위기에 처했을 때 미국과 유럽 국가들이 자국 이익만 챙기려 했던 모습과 똑같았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자본주의의 냉정한 원칙이 가장 가까운 동맹국들에게서조차 되풀이되는 순간이었죠. 미국의 자존심은 산산조각 났지만 당장 굶주리는 국민들을 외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백악관 회의실에는 침통한 분위기만이 감돌았습니다. 누구도 우리를 진정으로 돕지 않는구나. 깊은 한숨소리가 회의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모두가 절망에 빠져 고개 숙이고 있을 때 아무도 예상치 못한 곳에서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 정부가 미국의 식량 위기 해결을 돕겠다고 합니다. 백악관 회의실은 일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이어지는 것은 놀라움과 의문이었습니다. 한국이라고요? 왜 갑자기 한국에서? 페루가 해양 안보 위기에 직면해 절망했을 때 한국이 무상으로 군함을 지원하겠다고 했을 때와 똑같은 반응이었죠. 미국의 고위 관료들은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며 의아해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제안은 의문을 넘어 경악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식량을 지원하겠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제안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한국의 첨단 스마트팜 기술과 재배 노하우를 무상으로 제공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한국의 농업 전문가들을 파견하여 미국의 황폐해진 농지를 되살리겠습니다. 믿을 수 없는 조건이었어요. 한국농업기술진흥원의 혁신적인 농업 R&D 성과와 실용화 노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죠. 게다가 한국은 매년 수십만 톤의 쌀을 식량 위기국에 지원하며 쌓아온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까지 모두 공유하겠다고 했습니다. 특히 아프리카 기니의 통일벼 종자를 보급하여 식량 자급률을 높이고 교육까지 개선시킨 성공 사례는 미국 관리들의 귀를 쫑긋하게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무상이라는 말에 미국 정부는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도대체 한국의 속셈은 무엇일까? 이렇게 파격적인 제안을 하는 진짜 이유가 뭘까? 그들의 머릿속은 복잡하게 얽혔습니다. 너무나 달콤한 제안이었지만 동시에 너무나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으니까요. 한국의 파격적인 제안은 미국 정부 내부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백악관 회의실은 한국의 진정한 의도를 두고 격론에 휩싸였어요. 정말 한국을 믿어도 되는 겁니까? 국가정보국장은 잔뜩 경계하는 눈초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분명 뭔가 숨겨진 의도가 있을 겁니다. 외교부 차관도 조심스럽게 말을 보탰습니다. 과거 페루의 사례처럼 대부분의 강대국들이 자국의 이익을 먼저 내세웠던 뼈아픈 경험 때문이었죠. 아니나 다를까 중국과 유럽연합, 그리고 심지어 미국 내 일부 보수 세력까지 한국의 움직임을 경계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남미에 이어 북미까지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제국주의적 야심을 드러낸 것 아니냐. 중국 대사는 노골적으로 경제적 압박을 가하려 했습니다. 한국과의 협력은 기존 무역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미국의 경제 안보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유럽연합도 자국 스마트팜 기술의 세계 시장 점유율을 뺏길까 우려하며 견제구를 던졌습니다. 유럽의 첨단 농업 기술이 있는데 왜 굳이 한국의 기술에 의존하려 합니까? 미국 내부에서도 한국의 식량 안보를 의존하는 것은 위험하다. 우리의 자주권을 침해할 수 있다. 는 극단적인 목소리까지 터져나왔습니다. 페루가 한국과의 협력을 결정했을 때 받았던 외부 압력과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미국의 고위 관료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한국의 도움이 절실했지만 주변 강국들의 거센 압력과 내부의 뿌리 깊은 의심은 점점 커져만 갔거든요. 그들은 갈림길에 놓였습니다.
굶주리는 국민들을 구할 것인가, 아니면 강대국들의 견제 속에서 기존 질서를 유지할 것인가. 한국 특사의 진심 어린 설명과 한국의 과거 식량 지원 사례를 면밀히 검토한 미국 정부는 마침내 결단을 내렸습니다. 백악관 비상회의실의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미국 대통령은 단호하게 선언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의 제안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외부의 압력에 굴복하지 않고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이 나라의 미래를 위해 무엇이 옳은지 우리가 판단해야 합니다. 페루 대통령의 단호한 결정처럼 미국의 선택은 전 세계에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비록 중국과 유럽연합은 여전히 노골적인 불만을 표시하며 자국 이익을 외쳤지만 미국의 결정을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백악관은 한국과의 전면적인 농업협력과 스마트팜 기술 도입, 그리고 긴급 식량 지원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미국 전역에 희망의 빛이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굶주림에 지쳐있던 미국 국민들은 한국의 도움 소식에 열광했고 국제사회는 한국의 조건 없는 지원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식량 지원을 넘어 한 국가의 위기를 인류애로 극복하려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한국이 미국을 돕는다 는 헤드라인이 전 세계를 뒤덮었고 한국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동맹국을 넘어선 진정한 인류의 친구로 각인되었습니다. 점점 더 거세지는 외부 압력과 내부의 의심 속에서 한국 정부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특사를 보냈습니다. 한국 외교부의 고위급 인사가 직접 미국을 방문한 것이었죠. 페루의 김 차관이 갔던 것처럼요. 미국 백악관 집무실, 그는 미국의 고위 관료들 앞에서 차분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진심을 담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과거 어려웠을 때 16개국으로부터 도움을 받았습니다. 포화로 폐허가 된 땅 위에서 우리는 국제사회의 따뜻한 손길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그때의 은혜를 저희는 절대 잊지 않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울림이 있었어요. 지금 미국의 상황이 과거 한국과 비슷합니다. 해양 안보가 무너지면 국가 전체가 위험하듯 식량 안보가 무너지면 한 나라의 존립 자체가 위태로워집니다. 저희는 그런 절망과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한국이 추구하는 이익이 정의에 기반한 지역의 평화와 안정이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군사기지 설치권, 자원개발권, 무역특혜 등을 요구하지만 한국은 그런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그저 인류가 함께 번영하기를 바랄 뿐입니다. 한국은 약속을 지키는 나라입니다.
페루 정부가 한국의 진심을 알게 된 것처럼 미국 고위층의 표정에서 서서히 의심이 사라지고 신뢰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이 강대국이 되었음에도 약했던 시절을 잊지 않고 진정으로 다른 나라를 돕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눈물까지 글썽이는 관료도 있었습니다. 한국 특사의 말은 단순한 외교적 수사가 아닌 깊은 공감과 인류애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이었으니까요. 마침내 한국의 기적의 씨앗이 미국 땅에 심어졌습니다. 한국농업기술진흥원의 최정예 스마트팜 전문가들이 미국 전역에 파견되었고 황폐해진 옥수수 밭과 메마른 밀밭에는 거대한 수직 농장과 첨단 유리 온실이 밤낮 없이 건설되기 시작했습니다. 드넓은 대지 위로 유리와 철골 구조물이 솟아오르고 그 안에서는 붉은 LED 조명 아래 싱싱한 작물들이 자라나는 모습은 마치 미래 도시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한국의 정밀 농업 기술과 완벽한 환경 제어 시스템이 적용된 스마트팜은 예측 불가능한 기후 변화의 영향을 최소화하며 작물 생산량을 획기적으로 늘렸습니다. 척박한 땅에서도 신선한 채소와 과일이 넘쳐났고 인공지능 기반의 자동 관개 시스템은 물 소비를 60% 이상 절약하면서도 토마토 수확량을 40%까지 증대시키는 기적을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한국에서 보내온 수십만 톤의 고품질 쌀은 즉시 전국 푸드뱅크를 통해 국민들에게 배분되었습니다. 굶주림으로 고통받던 수많은 미국인들이 한국 쌀로 따뜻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었고 쌀 포대에 새겨진 Made in Korea 문구는 그들에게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헤드라인에 미국의 식량 기적, 한국이 만들다 라고 대서특필했고 CNN은 한국 스마트팜 기술로 재배된 농산물을 미래의 식량, 인류의 희망이라고 극찬하며 전 세계에 보도했습니다. 미국의 농업은 단 몇 달 만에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속도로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지원을 넘어 인류애를 기반으로 한 진정한 협력의 힘을 보여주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한국의 도움으로 미국은 사상 최악의 식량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황폐했던 농지는 푸른 생명력으로 가득 찼고 미국의 농업 시스템은 한국의 첨단 스마트팜 기술 덕분에 완전히 현대화되었습니다. 한때 굶주림에 시달리던 국민들은 다시 풍요를 되찾았고 마트 진열대는 신선한 농산물로 가득 찼습니다. 이 모든 놀라운 변화는 조건 없는 한국의 지원 덕분이었습니다. 국제사회는 한국의 놀라운 기술력과 더불어 정의라는 독특한 가치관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페루 해군을 도왔던 것처럼 한국은 자신들의 이익을 넘어 인류 전체의 평화와 안정을 추구하는 진정한 선진국의 모습을 보여주었죠. 전 세계는 한국을 단순한 경제 강국이 아닌 도움을 주는 것이 가장 큰 이익이라고 믿는 새로운 글로벌 리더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국제연합은 한국의 식량 안보 지원 모델을 전 세계 표준으로 채택했고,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은 기아로 고통받는 다른 나라들에게도 희망의 빛이 되었습니다. 이제 미국은 한국과 함께 세계 식량 안보를 책임지는 파트너가 되었고, 인류는 비로소 공존과 상생의 시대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경제 강국을 넘어 인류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는 따뜻한 강국으로 전 세계인의 마음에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나레이션은 젊은 여성이 말하는 느낌에 맞도록 해요체를 사용하며 긴급하거나 강조해야 하는 부분에서는 습니다를 섞어 사용했습니다.